근데 오늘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오늘 역대급이 맛있어요.
구독, 좋아요 お願いします. 안녕하십니까 코요미 여러분들, 코지티비 코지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광교 중앙역 삼 번 출구에 와 있습니다. 눈치가 빠른 사람은 어디 왔는지 아시겠죠? 여기 시식회로 왔는데요. 어, 이 영상 나갔을 때는 이미 에, 오픈되어 있을 텐데 스시소라 수원 광교점을 처음으로 에, 맛보러 왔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큐.
자, 여기에 레비뉴 플랜이라고 해서 여기에 자리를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일을 진행해서 많이 왔다 갔다.
밑에 댓글에 캐치테이블 링크 올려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스시소라가 수원 광교까지 열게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이천십칠 년에 대치점, 이천십팔 년에 가문점, 이천십구 년에 마포점, 이천이십 년에 서초점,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 전자 이렇게 왔는데요. 꾸준히 일 년에 한 번씩 가게를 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이 부탁드립니다.
오, 멋있게 마무리됐네요. 여기 입구 맞겠죠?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세컨 카운터, 프라이빗처럼 일곱 자리 아니면 여덟 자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상태 실장님이십니다. 이번에 여기를 오픈하면서 저희 법인의 에이스 셰프를 오픈 매장에 보내기로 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가 점심에 육만 원, 저녁에 십오만 원입니다. 스시소라 중에서는 제일 비싼 금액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날 시식회 준비 잘했는지 저도 기대가 됩니다. 주요 메뉴판도 여기에 일단 찍어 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저녁 시간대는 생와사비를 쓰려고 한다고 합니다. 자, 처음에는 방금 팽이버섯 위에 우니가 올라가 있었습니다. 계란찜부터 시작했어요. 저한테 주시면서 실제로는 우니 올릴지 않을지는 커스터를 봐야 되겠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셨지만 따뜻하게 나왔으니까 당연히 맛있게 먹었고요. 이날은 뭐 시식회 겸 시음도 같이 진행했습니다. 샴페인 하나 시켰어요. 자, 첫 번째 음식이 나왔습니다. 광어인데요. 안에 광어 지느러미를 잘라서 이렇게 주셨더라고요. 생와사비는 아주 맵지는 않은데 매운맛이 있으면서 향이 좋아요. 생와사비가 회에 올라가면 확실히 맛있더라고요. 저점 이제 ponzu 소스 찍어서 먹었는데 이날은 생선 숙성도 잘 되고 있어가지고 한 입에 먹고 나서 확 기대감이 더 올라간 것 같았어요.
생선 유난히 맛있네.
아, 감사합니다.
엠에스지 불었지?
자, 두 번째는 역지도에서 온 전갱이입니다. 기름이 꽉 차 있어가지고 생강하고 같이 먹었을 때 입속에서 기름 맛과 등푸른 생선의 특유의 맛이 조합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자, 보탕애비 도화새우입니다. 여기서 봤을 때는 어, 보탕애비에 안키모를 올린다? 과연 올릴까요? 라고 생각하고 있었었는데요. 자, 근데 보니까 성게 소스더라고요. 저희가 보통 가리비 위에 얹어서 구운 요리가 있는데 거기서 쓰는 소스를 농도를 연하게 해서 만들지 않았을까. 생와사비가 올라가서 이렇게 들어가니까 하이엔드 초밥집에서 나오는 맛이에요. 자, 새우는 머리도 튀겨주셨습니다. 소금 살짝 찍어서 먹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새우는 새우보다 머리가 더 맛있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안키모 아그강입니다. 처음에 입에 들어가자마자 조금 간이 싱거우니까 절인 다음에 몇 시간 안 됐던 건가 라고 생각했어요. 이거는 메뉴 나갈 때는 개선돼 있겠지만 근데 맛은 괜찮았어요. 자, 앞에서 전복을 자르고 있는데 스시코우지에서 쓰는 것보다 좀 더 커 보였었어요. 아마 육미나 오미 정도 쓰는 것 같았었는데 바로 거래처 사장님한테 전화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전복찜 그리고 전복 내장 소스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서 바지락로 스이모노를 그려주셨습니다. 이날은 유난히 이것도 맛있더라고요. 아주 진한 맛이 굉장히 일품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핫카이산에서 새로운 사케가 나왔다고 해서 한번 이것도 맛을 보려고 했었습니다. 이 핫카이산은 기존 핫카이산보다 감칠맛은 연하기는 했는데 부드러운 색다른 맛이었습니다. 자, 이제 스시가 시작합니다. 도미 뱃살부터 시작합니다. 자리부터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맛있으면 생각이 없어도 맛있어요. 만에 하나 입에 넣는데 생각을 해야 된다 하면 그거는 맛이 없는 겁니다.
박스 너무 맛있다.
이날 도미 숙성도 그렇고 밥의 온도감 그리고 수분감, 초과 소금기의 밸런스, 이거 이상은 기대하지 못할 정도의 밥의 완성도가 이날은 일단 좋았어요. 참치 주토로 준뱃살입니다. 스페인산. 이것도 유난히 맛있었습니다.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 입에서 없어졌다고 안 먹었다고 하지 마세요 라는 멘트를 했었어요. 지금도 가끔 하는데요. 그거를 이제 상태셰프가 그대로 뺏어가서 어디서 그 말을 하니까 최근에는 덜 쓰고 있는 느낌이다, 이 멘트. 자, 이거는 한치입니다. 이것도 두꺼운 한치를 숙성 잘해주면서도 가르치를 깊게 들어가니까 오징어가 입에서 녹는다는 느낌이 여러분들이 아시겠습니까? 좀 감동적인 맛이었어요. 자, 주르무니 전갱이 나왔었습니다. 주르무니 전갱이 같은 경우는 저는 껍데기를 아부리하는 걸 좋아하긴 해요. 근데 이것도 적당하게 숙성을 잘해주셔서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상태 셰프님 오늘 고맙습니다. 진짜 역대급으로 맛있어. 너 앞에서 먹었던 것 중에 거의 지난 이 년 동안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자, 단새우를 이렇게 스시로 주시네요. 또 이것도 단새우의 끔찍함이랑 단맛과 밥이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좋은 밸런스로 해주셨습니다. 자, 아카미즈케, 이것도 스페인산일 겁니다. 이것도 적당하게 간장 맛이 배어 있으면서 입에서 쌀쌀 녹는 그런 아카미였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아그 가라아게 나왔습니다. 레몬을 뿌리고 먹었는데 이것도 항상 밑간이 약해서 안 될 경우가 많았는데 이날은 밑간도 잘 되어 있고 튀김 자체의 완성도가 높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작은 가게에서 본인이 백 퍼센트 잘 신경 쓴다고 하면 음식이라는 게 확 퀄리티가 올라가니까, 이래서 역시 가게는 커질수록 안 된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한 자리였던 것 같아요. 자, 닭꼬치입니다. 닭꼬치에 생강을 올려준 다음에 자세히 보고 있었더니 상태 셰프가 레몬을 올리시더라고요. 잘 올리나 하다가 먹어봤는데 조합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자, 우니입니다. 이날은 북해도 우니를 사용해 주셨는데요. 처음에 이, 삼 개월 동안은 재료를 아끼지 않게 잘 쓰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맛있네.
자, 고등어 본초밥 이렇게 나왔습니다. 사이즈는 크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기름이 꽉 차 있어가지고 올해 가을 또 먹었던 고등어 중에서는 거의 top class로 맛있었던 것 같아요. 자, 다음에는 고쿠류의 구즈류를 더 마셨었습니다. 자, 청어 니신입니다. 이날은 상태셰프 말로서는 청어가 기름이 덜 있다고 했었지만 그래도 충분히 이 맛을 즐길 수 있는 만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장어입니다. 안 하고. 자, 그리고 금태솥밥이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네, 금태솥밥입니다.
나의 썸네일, 썸네일, 썸네일.
<laughs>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이날은 또 솥밥도 유난히 맛있더라고요. 간이 약한 편은 아니고 조금 센 편이었지만 그래도 굉장히 솥밥 맛있게 먹었고요. 자, 오차즈케를 주셨습니다. 이날 육수가 조금 짜긴 했어요. 그래서 그거는 잘 조절해서 다시 나가겠지만 만족도 높은 오차즈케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오늘 역대급이 맛있어.
자, 아이스크림입니다. 블루베리 아이스크림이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이날은 아이스크림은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결과적으로는 스시소라에서 먹었던 모든 스시 중에서도 top 원, 투 할 만큼 압도적으로 많이 차이가 날 정도의 맛있는 자리였던 것 같아요. 물론 그것이 그냥 생와사비만 썼다고 해서 그렇지는 않고요. 이날은 생선 하나하나의 상태를 상태 셰프가 <laughs> 정확하게 상태 좋게 준비해 주셨던 것도 확실하고요. 제가 옛날에 간다산 밑에서 일을 했을 때 간다산 책에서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아무나 쓸 수 있는 재료로 진짜 최상의 맛이 나왔을 때 사람은 진심으로 감동한다 라는 소리를 하셨었어요. 그 말이 딱 맞는 것 같은 게, 스시라는 게 참 이렇게 모든 게 딱 맞아 떨어졌을 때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을까 할 정도의 괜찮은 날이었습니다. 이제부터는 그냥 기대를 하면서 제발 이만큼 퀄리티로 고객님한테 전달이 됐으면 좋겠다. 진심으로 그거를 희망하고 원하고 기대해 보겠습니다. 조만간은 한상태셰프 혼자서 여덟 자리만 운영할 거라서 캐치테이블에 나와 있는 모든 자리가 한상태셰프 자리입니다. 매장에 전화 주셔도 되시고요. 링크 들어가서 예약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